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오 장 이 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십이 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붓다는 초기 경전에서 괴로움을 끊을 것을 다음과 같이 여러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즐거운 느낌에서 유래하는 탐욕의 경향도 버려야 한다. 괴로운 느낌에서 유래하는 혐오의 경향도 버려야 한다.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에서 유래하는 무지의 경향도 버려야 한다. 이렇게 탐진치의 경향을 포기한 상태에서는 대상에 대한 오직 느낌만을 느끼게 되면 우리는 느낌에 의한 심리적 동요를 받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즐거운 느낌에 집착하지도 않고 이것이 사라질 때도 괴로워하지 않으며 괴로운 느낌에 대해서는 상심하지 않으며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해서는 담담할 수 있습니다. 붓다는 올바른 수행자는 육체적으로 괴로움을 겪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하나의 느낌, 즉 육체적 느낌은 느끼지만 정신적인 느낌은 느끼지 않는다고 설했습니다. 한편 심리학자이자 심리치료자이기도 한 존 엘우드는 정서를 감정보다 강한 형태로 보면서 슬픔의 감정은 비탄으로 이어지고 짜증의 감정은 분노로 폭발하며 두려움의 감정은 공포로 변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감정은 정서보다 더 섬세하고 유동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그는 감정에 대한 반응은 자신을 거스르고 정서적 악순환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처음의 감정 자체보다 매우 나쁘다는 것입니다. 감정의 악순환이 반복될 때 지각은 어두워진다고 말합니다. 존 엘우드는 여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마음의 훈련이 필요한데 심리치료와 명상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깨달음의 심리학에서는 우리에게 더 심도 깊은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초감 트룽파는 불편한 정서와 완전히 하나가 되어서 그 정서를 있는 그대로 느낄 때 불편한 정서는 더 이상 불편하게 할 사람을 갖지 않게 된다. 이것은 유도연습과 같다라고 말했다. 정서가 우리를 붙잡으려고 해도 이를 직면한다면 아무것도 고착될 것이 없다. 그 상태로 굳어져 고착되는 것은 우리가 그것에 대한 판단이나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있는 그대로의 상태에 있을 때 정서는 단지 자신의 에너지를 표현하는 것일 뿐이다. 에너지를 무겁고 탁하게 만드는 것은 정서에 대한 반응과 그것에 대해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야기다. 정서를 통제하고 그와 연관지어서 자신을 판단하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살아있는 현존으로 경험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여기서 보면 우리의 괴로움은 경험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지 못하고 경험을 통제하려는 것 때문에 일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 장 이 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십삼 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